안녕하세요. 퀼트 아녀 오영실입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이 되네요. 어, 두 편에 걸친 전시 보셨죠? 이번은 세 번째 어, 전시 이야기인데요. 이 전시는 음, 시간 여행이라는 그 타이틀에 어, 작은 제목을 붙여봤던 전시입니다. 그게 여기에 작은 엽서 모양의 프로필 같이 나와 있는데요. 시간여행의 너와 나입니다. 이 뒤에는 나와 있지만 너 Kim Jong Soo와 나 오영실이라는 부제로 전시를 했었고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가을 음, 만추의 계절에 목인박물관 갤러리에서 전시를 했었습니다. 음, 이 전시는 어, 어른이 되어 간다는 거, 나이가 먹어간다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남편이 하는 작업을 친구들도 잘 모르는데 제일 가까운 이들도 모르는 작업을 다른 사람이 알 수 있을까? 그런 생각 안에서 친구들한테 남편의 작업을 한번 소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시작된 기획이었고요. 그 전시 공간은 인사동에 위치한 목인박물관에서 어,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 박물관 자체의 그 박물관 위치도 재밌지만 그 안에 있는 갤러리는 예전에 건물을 리노베이션 하면서, 보통 리노베이션 하면 다 털어서 통판의 갤러리, 사각 스퀘어를 만들어서 보통 만드는 갤러리가 아니라 어, 큰 공간, 음, 사각의 스퀘어 공간이 지나면 작은 복도를 따라서 어, 그 전에 건물이었던 공간을 그대로 살린 어, 방과 어, 보통의 가정집 같이 방과 방이 연결되는 공간으로 이루어진 갤러리였습니다. 그래서 어, 저 아는 작가가 너무 재미있는 공간이 있는데 선생님 같이 가요? 그래가지고 보고 어, 거기에 반해서 어, 전시를 기획했었는데요. 그 넓은 공간 스퀘어에는 저희 남편 작업, 어, 한국에서는 잘 모르는 작업이긴 합니다. Antique upholstery라고 해서 한국에서는 천갈이죠. 천갈이이지만 그 영국이나 유럽에서는 앤틱 의자는 그 몰딩만 있으면 앤틱이고, 그 나머지는 그 의자 시트 부분을 wholesale로 하고 일일이 하나하나 못을 쳐가면서 만드는 upholstery 그 전문가들이 있어서 노후에 몸을 쓰면서 음, 뭔가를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가서 배웠던 작업이었습니다.
어, 일로서는 한국 사회랑은 맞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어, 그 이후에는 제가 하는 전시의 의자들, 그리고 의자 위에 제가 퀼트라는 작업을 얹어서, 어, 그거를 해주는, 음, 그냥 집에서 재미있는 놀이 정도가 됐지만 그 하나의 직업군으로도, 음, 친구들한테 소개하고 싶어서 했던 전시여서 큰 사각 공간에 남편의 작업을 소개하는, 어, 부분, 과정이 배열하고, 그리고 거실과 같이 그 의자, 앤틱 의자들을 남편이 복원한 걸 놓고 제 아트웍을 걸어서 퀼트가 한 가정에서 그림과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거를 연출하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고 전시했던 전시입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사각 공간을 지나서 복도로 가면 제가, 음, 정해놓은 파우더 룸이 있었고 kids room이 있었고 bedroom이 있었습니다. powder room에는 제가, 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배-, 어, 만들어간 핸드메이드 백을 걸어넣어서, 어, 오시는 분들이 이 백 하나 꺼내서 매보고, 어, 그럴 수 있게 진짜 파우더 룸 같이, 어, 콘솔과 유리까지 다, 아니, 거울까지 다 걸어놔서, 어, 재밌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kids room은 그야말로 어린이 방 같이, 어, 인형과 blanket으로, 그러니까 아이들이 쓸 수 있는 재미난 모티브의 blanket으로 전시하고, bedroom은, 음, 다시 남편이 하는 그 horsehair를 넘는 매트리스를 만들어서, 어, 침대를 만들었고, 정말 bedroom 같이 침실같이 연출한 공간으로서 퀼트가, 음, 생활 안에 있지만 그게 정말 생활 미술로도 보여질 수 있게끔 꾸미고 싶어서 했던 전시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되는 그때의 사진들을 보시면서 아, 한번 그 공간을 상상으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죠.
다 잘 보셨어요? 이번에는 이 편에는, 음, 이 뒤에 있는 blanket을 소개해 드리고 싶었어요. 어, 여러분들 천에, 천이 어, 나라, 어, 나오는 나라나 회사에 따라서 다른 거는 모두 아실 거고, 어, feed sack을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 오리지널 feed sack antique 천입니다. 그걸로, 어, 하나의 blanket을 했고요. 이 blanket은 지금 만든 지, 음, 한 이십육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처음 이 feed sack을 보고 너무 열광을 했어요. 색깔이 너무 선명한데 그렇다고 해서 유치하지도 않고 또 같이 다 썼을 때는 자기네들끼리 서로의 조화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보고서 가슴 설레임을 느꼈었는데요. 이 feed sack은, 음, 미국의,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경제 공황이 있으면서 아이들 드레스나 그런 거 만들 때 천이 없어서 씨앗 주머니로 나왔던 것을 다시 재활용하면서 미국에서도 이 feed sack으로 만든 퀼트들이 앤틱으로 많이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천을 보고, 어, 미국을 가면 이 앤틱 천을 살 수 있는 데를 찾아다녔고, antique shop에 있기만 하면 무조건 뛰어들어가서, 어, 천이 있나 확인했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근데, 어, 어, 예전에는 이렇게 구하기도 쉽지 않고 지금같이 디지털 시대라서 정보가 많아서 서로가 다 이렇게, 어, 갖고 있는 거를 공유하고, 어, 그래서 찾기가 쉬, 쉬워졌지만 그 당시만 해도 내가 발로 뛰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어, 찾아낼 수가 없는 거라서 저한테는 굉장히 귀중한 퀼트로 남아있고 전시 때 몇 번에 걸쳐서 걸기도 하고 사고 싶다는 분도 계셨지만 제가 팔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설레임을 제가 보낼 수가 없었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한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의, 어, 사방 오 센티미터의 사각형을 반을 잘라서 우리가 사각형 시즌 원에서 배웠던, 어, 사각형 연결하는 것 같이 패치워크하고 여기까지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제 거라는 의미에서 유니크하게 크기도 다르게 직사각형 발을 연결하고 저기에 소년이, 어, 마차를 끌고 가는 모티브를 하나 넣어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를 넘겨보면 여기 보여지는 이 천은, 음, 천구백삼십 년대 천이겠거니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미국 회사에서는 천구백삼십 년대 천을 계속 리바이벌 해가지고 인쇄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어, 오리지널이 아니라 리바이벌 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음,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되어, 되어진 것들을 뭐 우리 회원이도 그랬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너무 이뻐해서 제가 이 앤틱으로 만든, 어, 퀼트를 이용해서 제가 천을 프린트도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이 퀼트가 있어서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 또 그 진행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음, 거기에서 배움도 얻고 사람 사는 방법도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훨씬 더 제가 생각했던 삶보다 풍요로운 삶이 되었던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봤습니다. 음, 이번에는 제가 안고 있는 이 의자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떤 의자인지 아세요? 이 의자는, 음, 이 안에, 어, 우리가 보통 의자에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 있는데 이 의자는 horsehair, 말총이 들어가 있는, 어, 전통 앤틱에 복원되어 있는 의자같이 안에는, 어, horsehair를 넣고 위에는 제 퀼트 작업을 얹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도 남편이 했기 때문에 재미있는, 음, 어, 이야기가 있지만 더 재미있는 이야기는 이 다리에 있습니다. 이 다리를 앤틱의 의자를 지금 복원한 게 아니라요. 저희 일가가 어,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할아버지 벌 되시는 댁에 이 다리만 있었어요. 네 개가. 그래서 그 다리가 뭐냐고 했더니 할아버지 말씀이 어, 테이블에서 떼어놨는데 너무 나무나 이런 조각들이 버리기 아까워서 다리만 돈 넣으라고. 그래서 저 주세요. 저 갖고 가서 김서방 보고 이것 좀 하나 만들라고 할래요. 그랬더니 아, 그럴래? 어, 네가 안 갖고 가면 이게 어느 날 없어질 텐데 네가 갖고 가면 좋지? 그래서 미국행에서 들고 온 트렁크 안에 이게 또 움직일까봐 옷, 옷 사이에 끼워서 갖고 와서 이 틀을 만들고 남편이 복원하고 제 퀼트를 얹고 어, 앤틱에서 이거를 레일이라고 하는데 이 레일을 일일이 못 박듯이 하나하나 박아서 만든 의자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면 그래 뭐 저 의자 뭐 보통 의자지 하고 생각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의미가 있고 음, 한 세대 걸러서 어르신한테 받은 선물이며 또 남편이 작업을 하고 제가 또 그 위에 작업을 얹은 그런 스툴 의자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한 편은 재밌게 보셨나요? 어, 보시면서 혼자 웃을 웃음거리도 같이 만드셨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즐거운 시간들 만드시고요. 행복한 시간 안에서 웃음을 지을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